대한민국 음악계를 다시 한번 발칵 뒤집어 놓은 충격적인 사건. 전설 중의 전설, 나훈아 선배님이 현역가왕이 6회에 깜짝 등장하며 모두의 시선을 강탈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 무대 위에 등장한 나훈아 선배님의 존재감은 단숨에 녹화장을 장악하며 가히 레전드라 불릴 만한 장면을 연출했다. 그 중에서도 나훈아 선배님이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급부상 중인 강문경을 향해 던진 강문경, 노래 정말 잘해 라는 한마디는 현장을 발칵 뒤집으며 강문경 본인은 물론 모든 관객과 제작진에게 감동의 물결을 안겼다. 녹화 시작 전까지 아무도 눈치채지 못했다. 프로그램 제작진이 철저히 비밀을 유지한 덕분에 이 놀라운 이벤트는 성공적으로 감춰졌다. 하지만 녹화가 시작되고 사회자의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라는 외침과 함께 무대 조명이 집중된 순간 관객들은 믿기 힘든 장면을 마주했다. 바로 나훈아 선배님이 무대 위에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관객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환호와 비명을 질렀고 휴대폰을 꺼내 사진과 영상을 찍기에 여념이 없었다. MC와 심사위원들은 입을 다물지 못한 채 경악했으며 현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뜨겁게 달아올랐다. 나훈아 선배님의 등장 자체가 하나의 사건이었고 이는 곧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남을 또 하나의 레전드로 자리 잡았다. 무대가 시작되면서 나훈아 선배님은 시종일관 부드러우면서도 위엄 있는 태도로 참가자들의 무대를 지켜보았다. 그 중에서도 강문경을 향한 그의 한마디는 그야말로 핵폭탄과도 같았다. 강문경, 노래 정말 잘해. 나훈아 선배님의 이 짧은 찬사는 단숨에 녹화장을 폭발시키며 강문경 본인을 비롯한 모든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강문경은 눈물을 참지 못하고 눈시울을 붉히며 감동을 숨기지 못했다. 이렇게 대선배님 앞에서 무대를 선보인 것도 영광인데 칭찬까지 들으니 정말 기쁩니다. 라고 말하며 목이 메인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강문경은 나훈아 선배님의 진심 어린 격려에 힘입어 더욱 성장하겠다는 의지를 다졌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나훈아 선배님은 제작진에게 즉석 듀엣을 제안하며 또 한 번 모두를 놀라게 했다. 강문경과 나훈아 선배님은 트로트 명곡인 사랑과 정열을 함께 부르며 한 세대를 풍미한 전설과 차세대를 대표할 신인이 만들어내는 완벽한 하모니를 선사했다. 두 사람의 목소리가 어우러지는 순간 녹화장은 숨죽인 채 이 믿기 힘든 광경을 지켜봤고 듀엣이 끝난 후에는 뜨거운 박수와 함성이 이어졌다. 이 장면은 단순히 음악적 교류를 넘어 세대와 세대를 연결하는 상징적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 감동적인 순간에도 불구하고 강문경은 예상치 못한 시련을 맞닥뜨렸다. 방송 이후 몇몇 안티팬들이 그의 발언과 행동을 문제 삼으며 소속사 앞에서 시위를 벌인 것이다. 하지만 강문경은 이 시련을 묵묵히 이겨내며 더 단단해질 것을 다짐했다. 그는 제가 받은 사랑을 관객들에게 돌려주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며 자신의 의지를 굳건히 밝혔다. 방송 직후 나훈아 선배님은 강문경을 포함한 후배 가수들에게 따뜻한 메시지를 전하며 언제든 고민을 함께 나누자고 격려했다. 이는 진정한 선배의 품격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강문경은 나훈아 선배님의 칭찬과 조언을 발판 삼아 앞으로 더욱 풍성한 음악 세계를 만들어갈 것을 다짐했다. 나훈아와 강문경이 만들어낸 이번 현역가왕2 6회는 단순한 방송을 넘어 음악으로 세대를 연결하는 강렬한 메시지를 전달했다. 두 사람의 만남은 진정성이 담긴 음악이 세대를 초월해 하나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다. 앞으로 나훈아와 강문경이 또 어떤 감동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대한민국 대중음악계가 주목하고 있다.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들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이라는 것이다. 진정성과 열정으로 만들어가는 이들의 여정이 앞으로도 음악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또한 국내를 넘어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 강문경과 전설 나훈아의 만남은 음악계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특히 강문경이 나훈아로부터 받은 극찬은 단순한 칭찬을 넘어 그의 음악적 재능과 무대 매너가 세계적인 수준임을 증명한 순간으로 자리 잡았다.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두고 강문경의 가능성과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쏟아내고 있다. 첫째, 강문경의 음악적 잠재력에 대한 긍정적 평가는 한 목소리로 이루어지고 있다. 미국의 유명 음악 평론가인 제임스 리는 강문경의 노래를 두고 감정의 디테일과 멜로디의 완벽한 조화라고 극찬했다. 그는 강문경이 보여준 표현력과 무대에서의 자신감은 단순히 신인 가수의 수준을 넘어섰으며 나훈아가 그를 칭찬한 이유가 분명하다고 언급했다. 나훈아와의 듀엣 무대를 분석하며 두 세대의 가수가 함께 만들어낸 하모니는 단순한 협업이 아니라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길을 보여주는 교과서적인 순간이라고 평가했다. 둘째, 강문경의 진솔한 눈물이 전 세계 팬들에게 전달한 메시지는 매우 깊은 울림을 주었다. 유럽 음악 평론가 에밀리아 노박은 이 장면을 두고 강문경의 눈물은 단순한 감격을 넘어 그가 음악을 대하는 진심과 존경을 담고 있다라고 설명했다. 그녀는 강문경이 보여준 감동적인 태도와 선배에 대한 깊은 감사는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음악적 소명의식을 지닌 예술가임을 증명했다고 강조했다. 셋째, 전문가들은 강문경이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다양한 음악 장르로 뻗어나갈 잠재력을 지녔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
일본의 음악 전문지 뮤직포럼은 강문경이 선보인 무대를 두고 트로트 특유의 감정선과 현대적인 표현력을 완벽히 결합한 독창적인 스타일이라고 극찬하며 그의 음악이 아시아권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충분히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고 내다봤다. 특히 나훈나와 함께 부른 사랑과 정열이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을 선사하며 글로벌 팬들에게도 깊은 인상을 남겼다고 평가했다. 또한 이 사건은 선배 아티스트와 후배 아티스트 간의 관계가 음악의 발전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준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중국의 유명 음악 칼럼니스트 왕샤오메이는 나훈나는 단순히 전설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후배를 격려하고 이끌어주는 진정한 멘토로 자리 잡았다고 분석했다. 그녀는 나훈나가 강문경을 인정하고 칭찬한 순간이 강문경 개인뿐 아니라 전체 트로트 음악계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다고 언급했다. 이와 더불어 강문경의 무대는 음악 전문가들 사이에서 교과서적인 트로트 퍼포먼스로 회자되고 있다. 캐나다의 음악 평론가 리사 고는 강문경은 노래를 단순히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자신의 이야기로 채우는 아티스트라며 그의 독창적인 스타일이 차세대 트로트 음악을 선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평가했다. 강문경이 무대에서 흘린 눈물은 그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가수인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순간이었다. 그는 인터뷰를 통해 나훈나에게 받은 칭찬이 자신의 음악 인생에 있어 가장 소중한 순간 중 하나였다고 밝혔다. 이에 대해 국제음악 전문가들은 그의 겸손함과 열정은 강문경을 앞으로도 더 빛나게 할 원동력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다. 결론적으로 나훈나와 강문경이 함께 만들어낸 이번 방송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만을 위한 사건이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힘과 매력을 알리는 중요한 계기로 평가되고 있다. 강문경은 나훈나로부터 받은 찬사를 발판 삼아 앞으로 더욱 높은 무대를 향해 나아갈 것이며 그의 성장은 곧 트로트 음악의 글로벌화를 이끄는 촉매제가 될 것으로 보인다.